A에서 D까지 길이가 X고 CD가 Y인데 요 길이가 지금 Y예요. 여기 Y야. 다 정사각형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길이도 다 얼마야? 이거 Y죠? 이 전체 길이가 X여서 요 부분의 길이는 X-Y예요. 자, 이제 빼기만 계속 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어디야 이거 좀 어디 해줘야 되지? 여기가 그 다음에 정사각형 이게 어디니? 이게 정사각형이고 이 부분이 지금 x 빼기 y죠? 여기 실수 착각할 뻔했네. 여기 이제 x 빼기 y니까 이 그림이 지금 정사각형처럼 안 보여가지고. 네, 여기 x 빼기 y예요. 그럼 이 부분이 얼마예요? Y에서 x 빼기 y 빼주면 2y 빼기 x가 돼줄 거야. 2y 빼기 x. 그럼 여기가 2y 빼기 x야. 전체가 x 빼기 y인데. 그러면 여기 부분은 또 얼마가 돼주는 거야? 이 x 빼기 y에서 요거 빼주게 되면 2x 빼기 3y죠. 2x 빼기 3y. 여기가 2x 빼기 3y거든? 그럼 요만큼은 길이는 얼마가 돼주겠어? 이 전체 길이에서 2x 빼기 3y 빼주면 되죠. 2x 빼기 3y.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빼주게 되면 5y 빼기 3x 이렇게 돼준 거죠. 밑변의 길이는 2x 빼기 3y고 높이는 5y 빼기 3x. 둘을 곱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곱해주면 10xy, 이렇게 해주면 9xy, 그래서 19xy. 벌써 답은 나왔죠? 3번. 가운데가 19xy가 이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6x제곱, 이렇게 해주면 15y의 제곱. 답은 3번이네요.